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말씀을 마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과 율례를 선포하였죠. 그러자 모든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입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말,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언약서를 만든 것이죠. 그리고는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기둥을 세워서 백성들의 결단과 다짐의 징표가 되게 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는 기록한 말씀, 언약서를 다시 한번 낭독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듣게 했죠. 그러자 백성들은 다시 한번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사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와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에 모세는 제단에 뿌리고 남은 피를 백성들에게 뿌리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이 맺어졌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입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겠다고 진지하고 결단하게, 진지하게 또 진심으로 결단하고 다짐을 하고 있는 거죠. 진심으로 한 겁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진지한 결단과 다짐에 어울리는 행보를 보이게 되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받기 위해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자 겨우 사십 일도 되지 않아서 금송아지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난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스라엘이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모습이죠. 출애굽기를 지나 레위기와 민수기, 신명기를 지나는 내내, 가나안에 입성하여 정복전쟁을 하는 내내, 이후 가나안에 정착하고 살아가는 내내, 구약의 역사 내내 그럽니다. 매번 진지하고 진심으로 결단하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그 결단과 다짐을 지키는 역사가 없습니다. 왜 이스라엘은 매번 다짐하고 지키지 않는 그 역사를 반복하는 걸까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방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약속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지키라고 주시는 법이고 그렇게 행동하라고 주시는 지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잘하면 복받고 못하면 벌받는 법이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행동하겠다고 약속하고 또 노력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사람들이 하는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법이 아니고 명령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인간이 이렇게 행동해라 라는 명령이 아니라 인간이 그렇게 행동할 수 있게, 그러니까 살 수 있게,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약속하고 결단하고 다짐하고 또 노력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결단이며 하나님의 다짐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다. 모든 것을 총동하여 그렇게 하고 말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인간은 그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 말씀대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 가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만들어내시는 겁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십계명으로 시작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그런 내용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자신들이 한 결단과 다짐과는 다른, 전혀 다른 그런 행보를 보이더라도 하나님이 포기하시거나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는 겁니다. 광야 사십 년을 돌려서라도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시는 거고, 가나안에서 맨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도 사사를 보내어 구원하시는 거고, 왕국의 역사 내내 자기들 마음대로 해도 선지자들을 보내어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결국 말, 멸망하더라도 예수님을 보내어 구원하시는 겁니다. 인간의 결단, 인간의 진심, 인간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 모든 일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기록한 언약서 말고 하나님이 친히 기록한 돌판을 주겠다 그러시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입니다. 요것 이 돌판과 정확하게 대치되는 곳에 모세가 기록한, 그래서 백성들 앞에 선포하고 피를 뿌렸던 언약서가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새긴 언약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새긴 언약서가 있는 거죠. 옛날에는 이 돌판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대로 하면 두 개잖아요. 이 두 개에 뭐 일 번부터 사 번은 한쪽 판에, 오 번부터 십 번은 이쪽 편에 이렇게 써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이, 이 돌판이 언약서와 대치된다는 것을, 그리고 과, 고대 시대에 언약서를 어떻게 작성했는지를 확인한 성경학자들이 이 두 돌판에는 같은 내용이 담겨 있었을 것이다 라고 어, 설명해요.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 우리가 계약서 쓸 때도 양쪽이 다 똑같은 계약서를 나눠 갔잖아요. 그겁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보시는 계약서, 하나님은 사람, 하나는 사람을 위한 계약서인 거죠. 하나님이 친히 언약의 돌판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이나 신명기 구 장 구 절에 가면 이 판을 언약의 돌판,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약서라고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쓰신 돌판이 언약의 돌판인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며 사람이 자기의 열심과 노력으로 이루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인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친히 기록하신 돌판을 받으러 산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산 아래에 남아 기다리게 되는 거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를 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그렇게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자 구름이 산을 가렸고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맹렬한 불같이 보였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이 야를 산에 있으리라. 있, 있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 산 위에 나타낸 것은 사십 일 동안 모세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신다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심으로 결단하고 다짐했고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임재하고 계신다는 것이 눈에 명확히 보이고 있으니 그 진심과 결단과 다짐이 무너질 리 없을 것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무너지죠. 왜 그렇습니까? 사람의 진심, 결단, 다짐으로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기독교에는 사람의 열심, 사람의 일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의 주체이시며 하나님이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신 결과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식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신다는 생각을 하는 대신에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가신다는 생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뭘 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보탤 수 있습니까? 인간의 의지와 노력과 수고로 하나님의 영광을 더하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그걸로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으며 해야 하는 일도 없는 겁니다. 우리의 다짐, 우리의 결단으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다짐하고 결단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뭘 했, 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뭐 대단히 다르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열심히 결단하고 다짐해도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변화도 있는 거고, 하나님이 일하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 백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신자는 지금의 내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라는 고백, 내가 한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신자의, 신자는 지금의 내 모습이 보잘것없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자리에 가게 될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사람인 겁니다. 내 결단, 내 의지, 내 진심, 내 수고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붙드는 사람이 신자인 겁니다. 그래서 자꾸 바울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해라 그러는 겁니다. 내가 다짐과 내가 결단하고 또 내 의지로 나를 지켜낸 것이 아니라 나는 늘 죄를 향해서 가는데, 나는 늘 멸망을 향해 가는데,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그걸 막아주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나마 내가 있을 수 있다. 그것을 알고 고백하며 하나님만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많은 수고와 노력을 했던 그 바울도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노라 라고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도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결단하고 다짐하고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애씀이, 우리의 결단과 다짐과 노력이, 우리의 진심이 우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알아야 한 걸음이라도 내덜, 내디뎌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실수하고 실패하면 좌절하고 절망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안다면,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내 다짐과 내 결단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안다면 실수해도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고난을 이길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왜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내 힘으로는 원래 되지 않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일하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믿으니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기독교는 내가 하는 종교가 아니라 되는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이루시며 완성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놓치면 신앙이 잘못된 방향으로 자꾸 튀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단과 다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를 채워가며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하나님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죠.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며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